자, 데일리 아트 스토리 오늘 방문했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에 폼장님들이 <clears throat> 오늘 많이 참석하셨는데요.
여러분들 점심으로 드시는 거니까 너무 과하게 드시면 점심 때 부담될 수 있으니까
앞으로 우리 회사와 많은 연관을 갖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견학 왔는데요. 전체적으로 분위기 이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빵도 있고 자, 간단하게 아침에 커피와 빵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준비를 해놨네요. 네, 가볍게 빵과 커피를 먹고 점심때는 또 별도의 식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